네, 안녕하세요. 부커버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IR 초대석 퍼스트콜 시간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3개의 기업의 퍼스트콜을 진행을 했는데 처음으로 상장사 대표님께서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오에스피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먼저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펫푸드 전문 제조기업 오에스피 대표이사 강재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산업과 오에스피에 대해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산업에 대한, 저희가 항상 산업에 대한 얘기하고 기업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데, 산업에 대한 얘기 참 시대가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뭐 pet humanization 뭐 이런 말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다가 혹시 개 키우세요라고 하면은 주인분들이 이제 싫어하실 정도로 이제 반려견, 우리 이제 동물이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계속해서 한 가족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뭐 인구 고령화라든가 아니면 1인 가구 증가, 출산율 감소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시대의 변화에 대해서 혹시 대표님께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예, 최근 고령화, 저출산, 그리고 1인 가구 증가 등으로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로 반려동물을 자식처럼 키우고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하면서 pet humanization 또는 pet chef, petconomy 등 새로운 문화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반려동물은 반려인에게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제공하고 산책이나 놀이를 통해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 사회에서 가족 그 이상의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5월 달에 거의 70페이지 가깝게 반려동물 산업 보고서를 작성을 했었고, 그 내용 중에 이제 시장 조사 업체 자료에 따르면 글로벌 반려동물 시장이 2017년도 210조 원에서 2027년 430조 원까지 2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제 뭐 모회사인 우진 비앤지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제 프리미엄 펫푸드 전문 제조기업인 OSP까지 운영을 하시면서 반려동물 시장 성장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체감하고 계신지도 좀 궁금합니다.
2021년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요, 반려인들이 사료와 간식에 대부분 지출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반려동물 시장은 사료와 간식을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 새로운 시장이 창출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업적, 법제적, 그리고 문화적인 측면에서 반려동물 산업이 성장하고 있다고 체감할 수 있습니다. 산업적인 측면에서는 국내 대형 제약사나 식품업체 등 많은 기업들이 반려동물 사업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편집샵, 그리고 온라인몰 등 유통 채널이 확대되어 다양한 반려동물 용품과 사료 등을 소비자들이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로서 이제 로이힐스, 그리고 종합검진센터의 해마루 동물병원, 큰마음 동물병원, 그리고 큰 규모의 테마파크인 반려마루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으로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매년 일산에서 개최되는 펫페어의 관람객이 2020년에는 약 28,000명이었으나 2023년에는 3배 이상 증가하여 83,000명이 참석할 정도로 많은 반려인들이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반려동물 산업의 성장은 정부 차원에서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최근 110대 국정과제에 반려동물 진료비 세제 지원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산업의 성장을 지원하면서 키워가고 있다는 것으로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제 뭐 습식 사료와 건식 사료도 또 이제 다른 거고, 뭔가 당연히 말로만 들었을 때는 습식은 뭔가 습한 게 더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이제 뭐 요런 것들인데, 저희가 그때 관련해서 이제 OSP를 이제 top pick 종목으로 제시도 했었지만 시장이 이제 뭐 노령화가 되면서 건식보다는 습식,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마른 오징어는 이제 젊을 때는 잘 먹는데 이제 나이 들면 또 먹기 힘든 약간 그러한 비슷한 거라고 하는데, 좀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좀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식, 습식, 반습식 사료는 수분 함량으로 구분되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건식 사료의 경우에는 수분 함량이 약 12% 미만이고요. 습식 사료는 65% 이상의 수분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습식 사료 또는 소프트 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약 20%의 수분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료 유형별 요구하는 다양한 성분 규격과 물성 등의 조건에 부합하기 위해서 다양한 formulation, 생산시설 및 제조 노하우 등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반려동물 시장이 2010년 이후부터는 반려동물 입양 문화가 활발해지고 평소에 영양관리 및 헬스케어가 잘 되면서 반려동물의 평균 수명도 15세 이상으로 늘어나며 반려동물들 또한 고령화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노령견들은 이제 특히 치아 건강이 좋지 못하고 소화 능력이 많이 감소하였기 때문에 기능성이나 처방식 사료들을, 그리고 수분 함량이 높은 소프트 사료, 반습식 사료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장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농식품부와 유로모니터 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반려묘 개체수가 2018년 128만 마리에서 2022년도에 254만 마리로 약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반려묘 펫푸드 시장 규모 또한 연평균 17.3%로 2022년 약 6,700억 규모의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구당 반려묘의 개체수 증가로 인한 영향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이점으로는 반려묘, 묘주들은 가격에 구애받지 않고요. 반려묘의 영양소들이 잘 갖춰져 있고 안전성이 뛰어난 완전식품인 프리미엄 펫푸드로 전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반려묘용 프리미엄 펫푸드 시장 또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 미국 노동부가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12개월치를 발표를 했었는데, 그 당시 우리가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죠. 근데 사람의 음식료가 약 7.7% 정도 증가를 했는데 이제 펫 푸드 물가는 14.6%로 거의 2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 말인 즉슨 내가 굶을지언정 내가 키우는 강아지와 고양이는 굶길 수 없다. 이제 요런 부분인데, 그만큼 판가 인상이 자유롭다는 뜻은 결국 이렇게 사람의 음식을 파는 것보다는 이런 반려동물의 음식을 파는 기업들의 더 상승의 여력이 있다라는 생각을 좀 드는데, 이런 펫 푸드 시장이 대표님께서 보시기에는 판가 인상이 자유로운 이유 혹은 강점은 어디에 있다고 좀 보시나요?
펫푸드 시장은요, 크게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일반 펫푸드와 프리미엄 펫푸드 시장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에서 RSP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려동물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일반 펫푸드보다는 고품질의 원료를 사용하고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강조한 기능성, 그리고 처방식 펫푸드 수요가 증가로 인해서 높은 판가를 형성할 수 있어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반려동물이 가족 구성원으로 인식되면서 아무래도 안전성이 높은 유기농 프리미엄 펫푸드를 선호하는 경향도 높아지고 있는 것 또한 한몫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인증된 고품질의 원료와 건강 상태를 고려한 기능성이 추가된 올인원 프리미엄 사료는 일반 사료 대비 높은 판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제품 수요가 확대되며 자연스럽게 판가 인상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보면은 펫 푸드뿐만이 아니라 펫 헬스케어나 펫테크와 관련된 시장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뉴스를 살펴보면은 최근에도 어디 기업이 100억 원에 투자를 받았다, 이제 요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더 큰 시장 형성을 위해서 이렇게 펫 푸드뿐만이 아니라 펫테크, 펫 헬스케어 시장이 커지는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계신가요?
네네. 반려인들의 생활 인프라 수준이 대비해서 반려동물의 생활 인프라 수준이 많이 미흡한 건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 펫테크 또는 펫 헬스케어 등 반려동물 전체 시장의 교집합적인 시장 새로운 시장 창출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려동물 관련 다양한 산업의 성장은 반려동물 시장의 성장을 촉진하고 매우 긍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거나 맞춤식의 식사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등장하면서 반려동물 시장에 새로운 가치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반려동물의 가족의 보호자나 집을 지키는 수단으로만 여겼었지만 최근에는 가족 구성원으로 인식됨에 따라서 고품질의 사료와 다양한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들의 니즈가 확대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분야의 성장은 기존의 시장을 세분화시키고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서 반려동물 시장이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벌써 산업에 대한 마지막 질문인데요. 반려동물이 시장이 계속 성장하니까 이제 정부의 입장도 변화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10월부터 반려동물 다빈도 진료 항목 100여 개에 대해서 부가세가 면제가 된다라는 걸 발표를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혜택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인식 개선 그리고 시장 성장, 성숙함을 결국은 정부 차원에서도 우리나라가 이제 인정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가세 면제 정책은 기존의 예방 목적의 특정 진료 항목에만 면제되던 조건을 질병 예방 및 치료 목적으로 확대돼서 다빈도의 100여 개 진료 항목에 부가세를 면제하는 혜택을 우선적으로 확대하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반려인들의 의료비 부담으로 인해서 매년 6마리 중에 1마리가 반려동물이 버려지고 있는데요. 약 8만 4천 마리의 많은 반려동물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정책은 반려동물이 더 나은 건강관리에 관심을 갖게 할 뿐만 아니라 현재 대두되고 있는 유기 반려동물 문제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기동물들에게 오랜 시간 더 나은 삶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반려동물 산업에 대한 고견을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프리미엄 펫푸드 업체 OSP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심층 분석을 하겠습니다. 요즘 주가가 많이 아래에 있었다가 이제 여의도 이렇게 주변에서 많은 얘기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또 많이 올라왔는데, OSP라는 회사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OSP는 반려동물 건식 사료를 생산 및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본사는 제조공장이 충남 논산에 위치하고 있고요. 연간 약 7,100톤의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OSP는 이제 국제화, 법제화된 유일한 유기농 인증인 국내 유기농 인증과 미국 유기농 인증을 획득하며 높은 수준의 품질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10월에는 세계 식품안전협회인 SQF 레벨 3 인증을 확보하고 하여서 글로벌 제품과 경쟁할 수 있는 역량을 확보했습니다.
저희는 반려동물 건식사료의 ODM 사업과 PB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ODM 사업 부문으로는 우리와 그리고 유한양행, 정관장, 풀무원 등 20여 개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유기제품 출하량 기준의 시장 점유율은 50% 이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PB 사업으로는 고기능성 프리미엄 사료인 인디고4를 중심으로 온 오프라인 다양한 채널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향후 B2B 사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더불어서 B2C 사업으로도 제2의 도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산업 시간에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미국이 가장 큰 시장, 그리고 중국은 가장 빠른 성장을 보이는 시장이다라고 저희는 좀 보고 있는데, 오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 두 시장을 모두 타겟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이제 향후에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보고 있는데, 오에스피는 이제 퍼스카를 통해서 미국 시장에 대한 진출, 아니면 그리고 북경정호각이 유한공사에 지분 투자하면서 지금 또 이제 중국과 관련된 이런 발판에 대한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과 관련된 지금 사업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 진출을 전략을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퍼스카는 미국에서 다양한 유통 채널을 통해서 건기식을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이 퍼스카와 긴밀하게 협력해서 미국 시장의 다양한 유통 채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이래서 이제 2024년 연내 미국 진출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아직까지 펫사료에 대해서 FTA 협정이 맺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한국 기업이 제품을 허가받고 판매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두 가지 계획을 수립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중국과 FTA 협정이 맺어진 국가에서 제조소 허가를 통해서 중국으로 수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저희가 직접 제품 허가를 받아서 판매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양한 협력사와 저희 전략들을 검토하고 진행 중에 있으면서 2024년 중국 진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시장, 가장 성장이 빠른 시장, 이렇게 지금 타겟팅을 해서 지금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1년 전에 바우와우 코리아를 인수하면서 외형 성장을 지속하고 있는 OSP인데요. 저희도 5월에 이제 오에스피 논산 공장에 갔다 왔었고, 이제 부산의 바우와우 코리아 공장에도 직접 가서, 이게 또 바우와우 코리아는 요거 인증 때문에 다 쓰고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다녀왔었는데, 오에스피, 바우와우 코리아 이 두 회사, 이제 한 회사지만 결국 어떤 시너지가 가능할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는 다양한 판매 전략입니다. 바우와우 코리아는 반습식 사료와 간식, 그리고 OSP는 건식 사료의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사몰에서 판매할 번들 판매 또는 교차 판매 혹은 증정 판매를 하게 될 수 있고요. 이때 저희의 다양한 사료와 간식들을 교차하여 선택할 수 있도록 해서 선택의 폭을 늘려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직접 제조한 제품들로 이러한 판매 방식을 보여주는 곳이 드물기 때문에 강력한 판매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통 채널 공유입니다. OSP는 ODM 기반으로, 바우아우 코리아는 자사 제품 기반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따라서 바우아우 코리아가 보유하고 있는 국내 대리점, 그리고 소매점, 또 온라인 등의 B2C 유통 채널을 OSP가 공유한다면 자사 브랜드를 더욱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우아우 코리아는 OSP의 ODM 사업 경쟁력을 공유해서 서로 더 나은 사업적 시너지를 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산 capa에 대한 부분인데요. 현재 OSP는 연간 약 7,100톤의 생산 capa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바우아우 코리아는 연간 12,000톤의 생산 capa를 가지고 있습니다. 추후 OSP의 유기농 사료의 수요가 늘어나게 될 경우에는 바우아우 코리아에서 제조하고 판매할 수 있는 capa가 충분하기 때문에 이를 공유함으로써 서로 큰 시너지를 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OSP의 모회사가 또 우진 B&G입니다. 이 부분도 사업적인 이런 시너지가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시너지를 또 볼 수 있을까요?
그 모회사인 우진비앤지는 약 45년의 업력을 가진 동물용 의약품 전문 또는 기능성 원료 전문 회사입니다. 따라서 성장성이 높은 기능성 처방식 제품 시장에 적용 가능한 차별화된 원료를 OSP와 우진비앤지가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 유산균 관련 원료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원료들을 저희 연구소에서 반려동물 식품에 맞게 적용하여 경쟁력이 있는 기능성 그리고 처방식 사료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진비앤지는 다양한 대학교와 반려동물 기능성 원료 및 치료제 연구개발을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으면서 현재 반려동물 헬스케어 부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연령별, 묘종별 특화된 치료제 혹은 공통 치료제나 백신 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2024년 말부터 헬스케어 제품을 하나씩 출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각 계열사들의 역량을 총 집약체로 하여서 반려동물 생애 전주기를 케어할 수 있는 헬스케어 프로그램, 건강검진센터, 호텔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OSP는 펫 푸드를 하고 있고 이제 우진 B&G는 헬스케어 쪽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시너지를 바탕으로 헬스케어 프로그램, 건강검진센터, 호텔 등을 계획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즘에 이제 특히 뭐 강원도나 이제 이런 데 가면은 반려동물이 같이 이제 머물 수 있는 가격이 엄청 <laughs> 비싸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결국은 올인원으로 이제 다 제공할 수 있는 결국은 이제 플랫폼 기업으로 좀 거듭날 수 있는 시너지를 준비해 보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스스로 생각을 했었던 건데 10월에 이제 전환사채 90억 원을 발행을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전환사채를 발행한다라고 하면 보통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제 저희가 오버행을 이제 90억 원 정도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을 때 저는 호재라고 생각을 했었던 게, 뭐 뒤에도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만기 이자율이 2%밖에 안 되는데 지금 아직 금리가 인하된 것도 아니고 고금리 기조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투자를 받았다라는 거는 결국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회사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금번 전환사채는 B2C 부분의 브랜딩 및 해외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발행하였습니다. 발행 조건은 표면 이자율 0%, 만기 이자율 2%, 그리고 콜옵션이 최대 한도 30%로 만기 2년으로 주식시장 불황에도 불구하고 국내 메이저 기관들을 중심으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시장에 대한 미래 성장성과 당사 사업 성과를 긍정적으로 봐주셔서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2B에서 B2C로 체질 개선을 위해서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신제품 개발 및 런칭, 그리고 소비자 기호성 품질, 테스트, 영업, 인프라 구축 등 제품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현재까지 일련의 과정들을 거쳤습니다. 저희는 확보된 제품력을 기반으로 제품의 인지도를 쌓기 위해서 대대적인 광고 마케팅을 진행하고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바이어들과의 유기적인 협업, 반려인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큐레이션, 다양한 펫 푸드 체험 공간 등 해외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위해서 전략적인 플래그십 오피스를 구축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처럼 B2C 부분의 전략적 투자인 만큼 향후 적극적인 사업 진행을 바탕으로 경영 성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 기관들을 중심으로 유리한 조건으로 이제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고, 이러한 자금들을 B2C로의 체질 개선, 많은 이제 과정들이 필요한데 이제 그런 부분에 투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제 뭐 2023년은 이제 보름도 채 남지 않았고, 그래서 내년 오에스피 2024년도의 목표, 그리고 향후 OSP는 어떤 회사로 도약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년 자사 제품 매출 성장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PB 부문의 성장을 위해서 온 오프라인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집중했다면 내년에는 국내 온 오프라인 유통 채널 중심으로 본격적인 사업 활동을 전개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중국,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국가의 판로 확보를 통해서 글로벌 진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OSP는 소중한 반려동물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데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더 나아가서 반려동물의 생애 전 주기를 케어할 수 있는 글로벌 top tier 기업으로 도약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최근에 이제 주가가 오르고 이제 조정 국면을 거치고 결국은 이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뭐 이경규 씨라던가 아니면 2PM 준호 씨를 모델로 섭외를 하시면서 이제 광고 선전비나 이제 이쪽으로도 굉장히 많은 마케팅을 하고 계셔서 뭐 실적이 잘 나오면 더더욱 좋겠지만 일단은 매출액 성장률이 저는 내년도에 OSP 실적에서 봐야 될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 외에 시청자분들 아니면은 이제 OSP 주주분들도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과 문화가 크게 성장함에도 불구하고 의료, 복지 등의 생활 인프라는 아직 미흡한 현실입니다. 이에 저희는 반려인과 반려동물이 더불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인프라 구축을 선도해서 더 나은 삶을 제공할 수 있는 반려동물을 위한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또한 주주분들께서 신뢰할 수 있는 주주 친화 정책을 추구해서 회사의 성장에 따른 부가가치를 주주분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선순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올해 저희가 이제 미팅을 하고 나서 보고서도 발간을 했었고 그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고 앞으로 또 많은 변화가 있을 OSP인 것 같습니다. 좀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이제 직접 대표님께서 저희 사무실도 방문해 주셔서 여러 가지 이제 산업에 대한 얘기 그리고 기업에 대한 얘기를 상세하게 해 주셨는데요. 앞으로 저희도 이런 OSP에 대한 부분들 많은 소식을 좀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와주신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